안녕하세요. 사주 상담가 황호입니다. 오늘은 천간 중에서 여섯 번째 글자인 기토의 의미와 역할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천간에서 기토가 상징하는 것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기토는 만물이 성장하고 오곡을 배양하는 습기가 있는 촉촉한 땅으로 문전옥답의 형상입니다. 둘째, 기토는 온화함, 따뜻함, 잔정을 의미합니다. 셋째, 기토는 문전옥답, 화분, 화단, 정원, 논밭, 도로, 황사, 흙, 먼지 등을 의미합니다. 다음은 기토의 의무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기토는 목이 성장하여 결실을 맺게 하여야 합니다. 둘째, 기토는 갑목과 병화가 필요합니다. 다음은 기토의 속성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기토의 계절은 간절기이며 방위는 중앙입니다. 기토의 오성은 신이며 장부는 소화기, 게로, 비장, 배, 맹장, 췌장, 하복부, 입술입니다. 기토의 맛은 단맛이며 색상은 황색입니다. 다음은 기토의 성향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기토를 긍정적인 의미로 보면 기토는 무토처럼 신용과 믿음을 중시하며 약속을 잘 지키고 의리를 배신하지 않는다. 기토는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고 항상 중심을 지킨다. 기토는 화술이 뛰어나고 사교성이 좋으며 많은 사람을 이끌고 간다. 기토는 리더십과 포용력이 있어서 지도자의 길을 걷는다. 기토는 타인을 이해하고 배려하는 마음이 있으며 명예와 안정을 중시한다. 기토는 사주팔자에 갑목이 있으면 남들이 인정하는 직업을 가진다. 기토를 부정적인 의미로 보면 자기 중심적이며 이기적이고 보수적이다. 기토는 의심이 많아 남을 잘 믿지 않으며 확인 사살한다. 기토는 연애를 하면 이성으로 인한 아픔과 슬픔을 깊이 겪으며 언행이 일치하지 못하고 어제와 오늘의 말이 다르다. 기토는 사업으로 나아가면 반드시 두세 번은 실패하며 목이 없으면 길거리에 버려진 쓸모없는 화분과 같다. 기토를 종합하여 분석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기토는 땅을 상징하며 특히 촉촉하고 부드러운 경작 가능한 토양을 나타냅니다. 기토는 생명을 품고 키워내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포용력과 안정감을 상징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기토는 성격적으로 따뜻하고 설득력이 있으며 상대를 배려하는 데 능숙한 사람이 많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지나치게 신중하거나 우유부단한 모습으로 보일 수도 있습니다. 사주에서 기토는 성장을 돕고 조화를 이루는 역할을 하지만 단단한 경금과 같은 천간들과의 균형과 조화가 중요합니다.
만약 지나치게 습하거나 메마른 상태라면 기토는 본연의 힘을 발휘하기 어려울 수 있으니 다른 요소들과의 조화를 통해 안정적인 에너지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토를 이해함으로써 우리는 사주의 흐름 속에서 더욱 풍성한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공감하시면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세요. 다음 시간에는 경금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